찬송가 삼백십 장, 삼백십 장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백사십이 장, 오백사십이 장 박수 치시면서 찬양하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아멘. 다 함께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의 구원과 축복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의 사역이 하나님의 기쁨과 성도들에게 축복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자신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의 은혜 받고 기도로 응답받아 축복의 주인공이 되게 하옵소서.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기쁨과 구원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이 살아있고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치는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진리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고 기도로 변화되며 삶으로 살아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목사님을 붙잡아 주셔서 우리 교회를 잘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맡겨진 모든 사역마다 풍성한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매일같이 하나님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이 세상 곳곳으로 흘러 들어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선포되어진 말씀을 통해 성도들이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들이 은혜 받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과 귀한 가정 위에 은혜의 샘이 강물같이 흐르게 하시고 가족 모두에게 새 힘을 주옵소서. 우리 자신을 위해 기도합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에 이 감사가 끊임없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생생한 말씀을 새벽마다 마음에 새기고 말씀을 등불 삼아 어두운 세상 속 길을 비춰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환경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우리 안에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며 우리를 통해 우리 가정과 직장과 나라가 회복되고 부흥되는 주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풍성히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 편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칠 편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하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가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시고 주의 전에 나오신 또 우리 가정에서 예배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위기의 상황 가운데에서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인생의 가장 힘든 시기 중에 하나가 이유 없이 고통을 받을 때일 것입니다. 나는 바른 길을 걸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로부터 또 다른 사람들로부터 핍박을 받을 때 우리의 마음과 영혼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의 비탄시 하나로 알려진 이 시편 칠 편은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시편 칠 편의 대부분은 원수들로 인해 위기 상황에 봉착한 시인이 봉착한 시인이 하나님 앞에, 그 위기 상황에 봉착한 시인이 하나님께 도움과 또 구원을 요청하는 시가 바로 우리가 읽은 시편 칠 편입니다. 여기서 원수들이 구체적으로 누구였을까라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인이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원수들이 자신을 사자와 같이 뜯을 것이라고, 찢고 뜯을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생각할 만큼 다급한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coughs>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시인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할 때 그가 가지고 있던 믿음입니다. 오늘은 그 다급한 그 위기 상황 속에서 시인이 믿고 고백했던 하나님을 우리도 동일하게 믿고 고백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시편에서 시인이 하나님을 무엇보다 먼저 피난처로 고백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죄가 주께 피하오니라고 말을 합니다. 피난처는 히브리어로 마흐세라고 하는데 보호라는 것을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에서는 바위, 요새, 방패 등의 단어가 동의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시인에게 이와 같은 믿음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그런데 크게 잘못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시인은 원수들의 거친 공격 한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피할 곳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입니까? 사람은 보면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환난과 같은 어려움에 처하게 되면 본능적으로 도울 자를 찾습니다. 피난처를 찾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돕지 못할 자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또 피한다는 데 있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도 흔히 나타나는 잘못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들은 환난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 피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대신 그들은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도울 힘이 없는 이방의 우상들에게 부르짖고 이방 군대에 의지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시인은 달랐습니다. 시인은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 몸을 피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기 상황 가운데에서도 믿음으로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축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로가 아니라 이방 신에게 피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들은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하고 수치만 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피한 자는 안전하게 보호되며 궁극적으로 승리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인처럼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께 도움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이시며 확실한 보장이 되십니다. 또한 시인은 육 절에서 십삼 절에서 보면 하나님을 의로운 재판관으로 고백합니다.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여기서 하나님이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라는 것은 그분이 여러 의로운 재판장들 가운데 하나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만이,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하게 의로운 재판장이 되신다는 말입니다. 세상에 많은 판사들이 있지만 그들이 다 모두 의로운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뛰어난 인간일지라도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실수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인간의 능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때문에 아무리 경험이 많고 능력이 탁월한 판사라도 그릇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억울하게 죄인이 되는 사람도 있고 또 죄인이지만 처벌을 면하는 사람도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하나님은 의로운 재판장이십니다. 이 고백을 통해 우리 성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이 악인들을 그냥 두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그들의 악행으로 하나님의 그 공정한 심판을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판단에 실수가 없으신 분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분은 사람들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그릇된 판단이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하나님이 악인들을 심판하지 않으시면 이 세상 그 누구도 하나님을 믿지 않을 것입니다. 악에 대해 공정한 재판을 집행하지 않는 신이라면 그 아무도 그런 신을 믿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이들도 보면 어른들의 그 불공정한 판단을 억울해하며 싫어합니다. 동생이 잘못했는데 부모가 잘못 없이 잘못 없는 오빠를 혼내면 억울해합니다. 하물며 신이 불공정하게 심판한다면 누가 그를 믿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의로운 재판관으로서 공정한 심판을 집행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세상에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 그것으로 인하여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공의의 판단을 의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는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해도 돈이 없으면 소송도 제기할 수 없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호소할 때 그 호소를 멸시하지 않고 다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 도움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 도움을 의뢰할 때 하나님께서 의로운 재판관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또 시편에서 오늘 말씀에서 시인은 하나님을 회개를 기다리시는 분으로 고백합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만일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죄인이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경우는 죄인을 곧바로 심판하기도 하지만 대부분, 대부분의 경우는 죄인의 회개를 기다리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도 회개의 기회를 충분히 주시기 위하여 오래 참으십니다. 어떤 정확한 심판 시점이 정해져 있는 것 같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떤 임계점 같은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인내를 가지고 죄인의 회개를 기다리고 또 기다리시다가 어떤 임계점에 이르면 심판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주된 관심은 그 죄인에 대한 심판이 아니라 그 죄인의 회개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첫 외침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라고 했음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회개치 않는 자를 위하여 지금 칼을 갈고 계십니다. 그 활시위를 당겨놓고 계십니다. 악인들은 지금 형통하게 보일지 모릅니다. 우리 눈에는 그 악인들이 잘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언제 하나님의 화살이 그 심장에 꽂힐지 알 수 없습니다. 그들의 형편은 한순간에 역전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악인의 형통을 보고 낙심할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거기서 악인에게까지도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그 자비로우심을 보며 조금 더 인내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악을 행함으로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쌓지 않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시인은 억울할 수도 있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기도합니다. 우리는 기도 속에 나열되어 있는 표현을 통해 그의 믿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피난처로 믿고 또 의로운 재판관으로 믿으며 회개를, 회개를 기다리시는 분으로 고백하는 바로 그 믿음입니다. 이러한 시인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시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인에게는 하나님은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의로운 재판관 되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회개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러한 하나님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그러한 하나님을 믿고 그러한 하나님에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도 그러한 하나님이시기를 소망하며 나아갈 때 그러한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그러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며 간구하는 그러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시고 또 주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가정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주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시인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 의로운 재판관 되시는 하나님, 회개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로 달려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의로우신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합시다. 이 시간 두 손 높이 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시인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 의로운 재판관 되시는 하나님, 회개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고 사람에게로 달려나가 도움을 구하는 우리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로 달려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의로우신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시고 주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가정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시인이 고백했던 것처럼 주님, 이 시간 우리도 다 함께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똑같은 마음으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고백을 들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할 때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 앞에 도움을 구하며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로 달려나아가 도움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좌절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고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온전히 주님께 도움을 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의로우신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